잠언을 묵상하다 보면 재밌는 생각들이 떠오르곤 합니다. 특히 이제 읽을 때마다 다르게 다가오고 새롭게 깨달아지는 것은 이 지혜서가 주는 큰 즐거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잠언이 총 서른한 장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릴 때는 이 매일 잠언 한 장씩 읽기를 교회에서 자주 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읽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어머니도 적극 추천을 하셨는데 왜 그랬을까 하고 떠올려 보면 이 잠언이 지혜의 책이니까 매일 잠언을 읽고 똑똑해지라고, 네, 그래서 공부 잘하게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시험 기간이 되면 오히려 잠언을 더 열심히 읽었던 기억도 납니다. 잠언을 읽고 시험 공부를 하면 이제 왠지 성적이 더 잘 나올 것 같아서 네, 그런 느낌. 네. 조금 자라서 성인이 되었을 때는 사회생활의 지혜를 얻으려고 이렇게 읽었던 기억이 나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생기면 잠언을 읽고 아, 이제 명철해져서 아, 뭔가 파해법을 찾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폈던 기억도 납니다. 이번에는 어떨까요? 감사하게도 잠언이 좀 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죄인인 나에게 주어진 회개의 기회, 구원의 은혜로 다가옵니다. 예전에는 지혜를 얻어서 내가 원하는 무언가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읽기도 하고, 때로는 명철이라는 능력을 얻어서 내 앞에 놓인 일을 해결하고 싶어서 묵상을 했노라면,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 말씀이 내가 알지 못하는 나의 죄성, 그리고 인정하기를 수차례 거부하는 나의 연약함을 드러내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죄와 연약함을 나 자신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용기를 배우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았음에 감사하며 동시에 구원받아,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이천이십오 년 이 묵상하는 잠언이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오늘 함께 읽은 이 이십팔 장의 말씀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문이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내가 어떤 악인인지를 깨달아서 온전한 회개로 이어지고, 그럼에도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어떠한 의인이라 칭함을 받게 되었는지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 잠언이 이 지혜가 깊어진 만큼 깨달아진다는 측면에서는 참 어려운 말씀인데, 직접적인 교훈이 기록되어 있다는 부분에서는 적용하기가 참 쉬운 성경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 악인에 대한 부분과 의인에 대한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 봤어요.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악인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쭉 나열을 해봤는데, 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아, 나는 저런 사람이 아니지 라고 위안을 받으려고 함이 아니라, 아, 내 죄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지혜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에 표를 보시면서 설교를 들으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요. 먼저 일 절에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로 시작을 합니다. 왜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할까요? 인생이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그 진리의 기준이 없으니까 늘 분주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쫓기듯이 급하게는 사는데 안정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절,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에는 당연히 평강이 없습니다. 서로 사공이 되어가지고 사공이 많아서 배가 산으로 가요. 아, 내가 죄인입니다. 아, 내가 틀리게 생각했네요. 죄송합니다. 이걸 인정할 용기가 없으니까 오히려 목소리를 높여서 내가 옳다고 소리를 칩니다. 그런데 만약에 좀 되었다 하는 그런 경험이라도 생기면 그게 전부인 것처럼 다 주관하려고 하니까 결국 우리 안에 죄가 있음을 드러내는 꼴밖에 되지 않아요. 삼 절입니다. 그래서 비극이 일어나요. 가난한 자가 또 다른 가난한 자를 학대를 합니다. 본인이 모르는 것 투성이인 그 연약함에 이제 막 화가 났어요. 그런데 이제 화가 나서 주변을 돌아보니까 나보다 더 연약한 자, 나만큼도 살아내지 못하는 사람이 보이는 겁니다. 내 기준에. 그러니까 사실은 자기에게 화가 난 건데 더 가난한 자, 지금 내가 함부로 해도 된다고 여겨지는 그 사람을 학대를 하는 거죠. 사 절, 왜 그런가 보니 말씀에 의한 기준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모든 기준이 다 내가 정한 게, 내가 보기에 좋아 보이고 앞서가는 것 같고 잘 나가고 잘 사는 사람이 기준이 되어서 그 사람을 보면서 칭찬을 합니다. 너무 좋겠다. 그런데 부러우니까 짜증이 난다. 말씀대로 살아서 되는 것도 없는데 그냥 저렇게라도 살아봐야겠다라고 하겠죠. 오 절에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러한 내 성공과 만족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당연히 모순투성입니다.
믿음 없이 악한 사람들이 잘 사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고 믿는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하는 것도 받아들일 수가 없고 이 땅에서 정말 정의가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사라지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 육 절에 굽게 행하면서 부유한 게 차라리 낫겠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가치 판단의 기준이 온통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고 안전한 것에만 있으니까 말씀의 가치관은 그 나의 바운더리 안에 들어올 틈이 없는 거죠. 칠 절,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본인의 가치관과 똑같은 사람, 음식을 탐한다고 표현하는, 지금 당장의 이익과 유익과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하고 사귀고 싶겠죠. 아비를 욕되게 한다고 말씀 표현하고 있는데, 정작 나는 열심히 산다고 했는데 오히려 명예를 잃어버리고 가족들도 내 생각에 동의해주지 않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하지만 거기서라도 멈추질 않으니까 팔 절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다가 결국 선을 넘습니다. 중한 변리는 이제 고리, 고리대금을 말하는 거잖아요. 이제는 뭐 누가 뭐 나보고 뭐 독하니 어쩌니 판단을 한든 뭐 어때, 내 재산은 늘어나고 있는데 하면서 얼굴도 두꺼워지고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으려고 합니다. 구 절입니다. 말씀은 그 길이 아니라고 예배 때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계속 말씀하시는데 듣고 싶질 않아요. 말씀이 들리지가 않으니까 기도도 기복으로, 나 중심으로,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함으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말씀은, 하나님은 그 기도를 가증하다라고 하세요. 십 절, 참 죄인이 이제 악한데요. 나를 정당화하고 싶으니까 물귀신 작전을 씁니다. 말씀과 욕심의 가치관 가운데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이제 끌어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렇게 살면 좀 잘 살고 재산도 생겨. 나 괜찮지 않아? 했는데 그 사람도 고민하다가 이제 동의를 해주면, 아, 봐, 내가 틀리지 않았어. 이거를 증명하고 싶은 마음이겠죠. 하지만 그것은 자기 함정에 빠지는 길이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 사람이 혹 십일 절에 부자가 되면 이게 이제 더 큰 문제가 돼요. 잘 되고 잘 풀리면. 내 삶에 직접적으로 얻어진 게 있으니까 정당하면서 이거 봐, 이렇게 해서 내가 부자가 됐잖아, 얻어냈잖아, 성취했잖아 하면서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게 됩니다.
십이 절에 이렇게 자기 확신으로 가득 찬 사람의 결론을 보여주고 있어요. 말씀 없이 욕심과 그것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가득 차서 연약한 자는 학대하고 굽은 길로 가는데 그 사람 옆에 친구가 있겠어요? 그 사람이 부자가 되고 힘까지 생기면 어떻겠습니까? 혹시라도 나한테 피해가 오고 내 것을 뺏을까 봐 피하고 가까이 하고 싶지 않겠죠. 그런데 본인은 자신이 왜 불편한 존재인지 그 이유를 모를 테고. 십삼 절, 혹이나 누군가를 통해서나 어떠한 일들로 그러한 나의 이 죄가 드러나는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난리가 나겠죠? 예. 지금까지 어떻게 만든 내 자존심인데 이게 무너져서야 되겠습니까? 내가 어떤 죄인인지 절대 밝히거나 나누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말씀은 그런 태도에 대해서 삶의 기쁨과 여유가 없고 형통하지 못한다고 하세요. 네, 십사 절까지 오니까 조금씩 이제 지치시죠? <laughs> 예, 죄인도 지쳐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라도 멈추고 뒤돌아가야 되는데 너무 늦었을까요? 이제 너무 많이 와서? 예. 어쩌면 그렇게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스스로 안주해버리고 포기해버리는 그 마음이 완악함이고, 그 완악함이 내 안에 생겼다라는 것이 재앙이 아닐까요? 내 마음이 완악한 것이 재앙인데 십오 절을 보니까 이제 또 압제를 합니다. 앞에서는 학대를 하고 이제는 압제를 해요. 그동안 이제 본인도 이 struggle이 있었으니까 쌓인 감정들이 있는데 이제 누가 하나가 꼭 그럴 타이밍에 걸리는 행동을 하죠. 예, 그럼 이제 뭐 배우자라든지 자녀라든지 뭐 아랫사람이라든지 그럼 이제 아주 기다렸다는 듯이 쏟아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십육 절에 어쩌면 악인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무식하다는 말 아닐까요? 누군가를 학대하고 압제할 수 있는 힘은 있는데, 그렇게 힘을 만들었는데 무지하니까, 모르니까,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게 틀렸다라는 것도 모르니까 그 포획을 더 크게 휘두르는 거죠. 어디서부터가 문제인지 모르니까, 근데 힘은 있으니까 그냥 휘두르는 겁니다.
십칠 절, 이런 악인의 길에는 무엇이 남겠습니까? 상처겠죠. 상처를 주고 또 상처를 받고, 사람의 피를 흘리는 지경까지 왔건만 함정인 줄 알면서도 그래도 달려갑니다. 거기 부유함을 얻었으니까, 부자가 됐으니까, 얻어지는 게 있었으니까 아직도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니까 말입니다. 마지막 십팔 절이, 십팔 절이 악인의 결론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그 굽은 길로 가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잠언의 거룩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죄를 비추고 계십니다. 나는 이 죄인의 길에 어디에서 걸립니까? 어느 단계에 머물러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 죄를 드러내고 인정하며 회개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힘들고요. 아픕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은 이 말씀에 반응하는 가난한 심령, 회개하고 자복하는 심령에게 놀라운 일들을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약속으로 주어진 지혜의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의인, 의인의 길이죠. 일 절부터 새로운 관점으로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절, 악인인데 그 악인에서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돌이킨 의인은 그 인생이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다라는 것을 압니다. 이 사자와 같은 담대함은 바로 여기에서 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이끄신다, 그 확신이 있으니까 매사에 어떤 일이 있어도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절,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고 그 명철과 지식이 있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있는 공동체는 건강한 질서가 세워져요. 이 장구하다는 말이 질서가 유지되고 건강한 올바른 권위가 선다라는 말인데, 사공이 많은, 다 내가 옳아서 목소리를 높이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말씀이 있다면 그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있고 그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는 올바른 질서와 권위가 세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사 절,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본 그 열매를 경험한 사람은 이제는 어디에 내가 화를 내고 맞서야 하는지도 알게 됩니다. 이 율법을 지킨다는 것이 내가 정한 기준의 좋은 성품이나 내가 옳다고 여기는 착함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말씀의 가치관을 무너뜨리는 그 악인에 대해서는 대적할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오 절에는 모든 것을 깨닫는다고 했어요. 얼마나 멋진 표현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제 있었던 그 일을 깨닫게 하시고 일 년 전에 그 사건도 깨닫게 하시고 십 년 전, 이십 년의 그 문제에도 말씀이 답을 주신다면 그 말씀 앞에 나아가는 매번의 예배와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으로 같이 나누는 시간이 얼마나 기다려질까요? 육 절, 말씀대로 살아도 가난할 수 있습니다. 뭔가를 원했는데 얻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부족하고 모자랄 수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하지만 그것이 결론이 아닌 줄 믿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지금의 내 처지를 한탄하지 않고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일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다. 그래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에 온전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의인의 힘인 줄 믿습니다. 칠 절, 우리 가정에 이 말씀에 붙들린 율법을 지키는 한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든든할까요? 생각해 보세요. 부모와 자녀, 가족들이 있는데 언제든지 말씀으로 물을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하고 경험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이 우리 가정에 있다면, 이런 지혜로운 아들이 우리 가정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팔 절입니다. 가족 안에 말씀이 있으니까 이제 하나가 됐어요. 그럼 이제는 그 시선이 어디로 향하겠습니까? 나의 도움이 필요한 연약한 자에게 향하겠죠. 악인의 학대와 압제하는 이제 완전히 다른 길로 가는 겁니다. 함부로 해도 되는 자에게 해결되지 않는 내 화를 푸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신 복, 그리고 재물, 그것의 이유와 가치를 알아서 아직 온전히 서지 못한 자들을 위해서 흘려보내는 것이죠. 이 잠언 말씀이 악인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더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의인에 대한 설명에는 이제 군데군데 빈자리들이 있습니다. 구 절 건너뛰고 십 절에는 이러한 일들의 소중함을 알고 성실하면 복을 받는다고 해요. 가족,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눌 것이 있고 그들을 위해 열심을 내었을 때 얻어지는 그 만족감, 그런 복을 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십일 절처럼 나도 그럴 수 있어요. 말씀대로 살려고 계속 노력하고 가족도 섬기고 다른 사람들도 섬기려고 하는데 여전히 풀리지 않는, 여전히 가난한. 하지만 악인과의 다른 행보는 의인에게는 명철이 있어서 그 상황에서도 다시 자기를 살핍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화를 풀어내는 굽은 길이 아니라 어, 왜 안 되지? 왜 안 풀리지? 왜 여전히 가난하지? 거기에서도 또 자기를 살피며 회개할 것을 찾아요. 내가 무엇을 또 놓쳤나? 또 내 힘이 그새 들어갔나? 자존심 때문에 못나게 굴었나? 내 주제를 알고 인정하는 것이 바로 명철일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십이 절의 표현으로는 득의, 예, 잘되고 세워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 영화가 있다고 하죠. 영화란 귀하게 돼서 그 이름이 세상에 빛난다라는 뜻인데요. 나를 통해서 가족도 살아나고 연약한 자들도 힘을 얻고 공동체 질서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니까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과 소원이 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십삼 절이 저에게는 또 특별히 와닿는데, 이 영화로움, 아, 잘되고 빛난 이 뒤에 죄를 자복함, 교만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길로 가지 않는 유일한 길은 회개가 맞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말씀대로 산다고 노력을 해도 그 열매가 있어도 이 땅에서 어쩔 수 없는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또 죄를 자복하고 버리면 나에게 허락하신 그 공동체, 가족, 지체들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게 되는 것이죠. 십사 절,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내게 주신 사람들과 관계들을 소중히 여기는 인생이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축복할까요? 항상 경외하는 복을 받으세요. 네. 네. 아무튼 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laughs> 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 관계 이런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데 그 뒤에 또 유혹이 있대요. 십육 절에 탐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앞에 놓인 이 어떤 이 쾌락이 어떻게 그거를 다 이기고 자유로울 수가 있겠어요? 아, 나는 거기에 넘어집니다. 이걸 인정하는 것부터가 지혜인데 그것부터 어렵잖아요. 예, 안 넘어지는 척 해야 되잖아요, 자꾸. 근데 의인의 길을 걸어본 사람은 아는 게 있어요. 가치.
뭔가 내가 내 힘으로 탐욕을 이기는 게 아니라 가치의 개념, 이 아름다운 내가 말씀을 지켜 얻어진 이 은혜의 유산들을 지금 내 눈앞에 당장의 탐욕과 바꾸고 싶지 않다. 또 내가 힘이 들어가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이길 수 있다가 아니라 나는 안 되는데 내가 말씀과 은혜로 가정과 공동체에서 살아낸 열매가 있으니까 이게 이 탐욕과 지금 바꿔야 되는 상황, 이 상황에서 나는 이게 더 가치가 있어. 그래서 은혜가 있어야 탐욕을 미워할 수 있는 힘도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있어야 내게 주어진 인생을 장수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십팔 절입니다. 또 찾아온 탐욕의 유혹도 한번 이겨냈습니다. 말씀을 지키고 질서를 존중하고 가정에서의 든든함과 약한 자들을 세워주면서 힘든 일이 있어도 자신을 돌아보고 잘 되는 일에도 교만하지 않아요. 이렇게 온전히 살아가는 사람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구원. 할렐루야. 이 땅에서 우리가 받는 최고의 복은 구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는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악인의 길에서 답답했던 마음이 의인의 길에서 좀 풀리셨죠? <laughs> 예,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악인에서 걸리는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의인에서 와닿는 것이 있으면 감사하고 찬송하면 됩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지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시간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